지면에서 초속 60m로 쏘아올린 물체의 X초 후의 높이가 이것일 때 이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지는 때는 쏘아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라. 1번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의 높이는 얼마인지 구하라. 물체가 지면에 떨어졌다? 지면에 떨어지면 높이는 얼마겠어요? 높이는 0m겠죠? 그래서 답은 0이다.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의 높이를 이용하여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 이런 꼴로 나타내어라. 그럼 지금 높이가 얘죠? 근데 지면에 떨어지면 얘가 0이란 소리죠? 따라서 60x 마이너스 5x의 제곱, 이게 높이인데 지면에 떨어졌으니까 얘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런 꼴로 나타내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눌게요. 그럼 마이너스 5로 나누면 요거 먼저 쓰면 마이너스 5로 나누면 x제곱, 얘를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마이너스 12x, 이걸 마이너스 5로 나눠도 여전히 0이죠. 그죠? 그래서 이번의 답은 이렇게. 3번 2에서 구한 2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얘는 x로 그냥 묶이죠? X를 묶어내면 x 마이너스 12는 0이고요. 요거 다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12x니까 똑같은 거 나오잖아요. 따라서 x는 0이거나 또는 10인데 뭐요? 0이라는 것은 이제 출발 전이죠. 출발한 후에는 12. 그러니까 답은 12가 되겠죠. 그러니까 물체를 쏘아 올린 후니까 12가 답이고. 4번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진 때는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가? 여기 12 그대로 이게 또 4번의 답이 되겠죠. 답은 10이다. 지면으로부터 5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초속 30m로 차 올린 축구공의 X초 후의 높이가 얘래요. 그죠? 이때 지면으로부터 축구공까지 높이가 15m가 되는 때는 축구공을 차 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라. 1번 지면으로부터 축구공까지 높이가 15m임을 이용하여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라. 그럼 높이가 이건데 50 플러스 30x 마이너스 5x 제곱이고 요 높이가 뭐예요? 15다. 이렇게 되는 거죠. 높이가 15m다. 근데 얘를 요런 꼴로 만들어야 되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x 플러스 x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고요. 이항시키면 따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6x 요거 이항시키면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7은 0이다. 요게 1번의 답이 되겠네요.
2번 1에서 구한 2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럼 얘를 이제 인수분해해서 x가 구하라. 뭐 그런 얘기죠. 그럼 1, 1, 1, 7 여기가 마이너스죠. 그래서 크로스로 보면 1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6이 딱 나오고요. 인수분해 하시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7은 0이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7인데 x가 지금 뭐예요? 시간이죠. 그러니까 음수는 안 되죠. 과거로 돌아갈 수 없으니까 x는 7이다. 되는 거고요. 3번 지면으로부터 축구공까지 높이가 15m가 되는 때는 축구공을 차올린 지 몇 초 후인가? 여기서 구한 2번에서 구한 7이죠. 따라서 답은 7초 후다.